큐엔에이 2탄 빠밤. 아니 이게 머리 때문에 이 초점 잡는 게 지글지글 거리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서 어쩔 수 없이 좀 부담스럽게 하도록 할게. 나 얼굴 원래 이렇게 부담스럽게 가까이서 잘 안 보여줘. 원래 이렇게 부담스럽게 가까이서 잘 안 보여줘. 첫 번째 질문. 붙임머리나 유튜브 말고 나는 자라 매장, 의류 매장에서 일을 했었고, 번역 일도 했었고, 일본어 번역 일도 했었고, 면세점, 화장품 면세점에서도 일을 했었고, 브랜드로는 로라메르시에, 뭐 안나스이 이런 데서 일을 했었고, 뭐 음식점, 서빙 그런 거 했었어. 나는 남들과 다른 신체적 특징이 일단 다들 알다시피 엉덩이가 엄청 커. 엉덩이가 엄청 큰데 엉덩이에 비해서 가슴이 작아. 매우 작아. 그러니까 엉덩이 골반 뼈는 엄청 큰데 흉통이 작아. 여기 흉통이. 그래가지고 가슴이 좀 작아. 그래서 나는 가슴이 컴플렉스여서 가슴을 꼭 할 거야. 살 빼고. 맨 처음 술을 마셨던 거는 중1? 중2? 고 담배는 호기심에 초등학교 5학년 때 펴봤어. 내가 초등학교 5학년 때 폈던 거 할머니가 그 맛 좀 볼래? 이래가지고, 아, 맛 좀 볼래? 가지고 내가 할머니한테 할머니 담배 왜 펴? 이랬다가 이제 할머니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된 거고, 고등학교 때는 사실 겉멋으로 핀 것 같아. 고등학교 때 굳이 담배를 펴야 될 그거는 아닌 것 같아. 굳이? 응. 나에 대한 사람들의 편견. 편견은 그냥 다 알다시피 좀 뭐 세 보였는데 뭐 의외로 순하네, 눈물이 많네 이런 건데, 또 의외로 되게 내가 뭔가 열심히 사는 거, 열심히 산다고 생각하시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근데 그닥 열심히 살진 않아요. 아, 그리고 나 돈 되게 많은 줄 알더라고. 내가 되게 항상 없었어서 없어 보이는 걸 <laughs> 싫어해. 사람들은 되게 내가 막 되게 막 갖고 싶은 거 다 갖고 막 돈 많은 줄 알고 이래가지고 내가 조금 이렇게 소소하게 그러면 막 되게 의외로 되게 소박하시네 이런 말 하더라. 근데 물론 턱턱 쓸 때도 잘 쓰는데 소비 요정이긴 한데 아낄 땐 또 잘 아껴 나도. 막 맨날 그렇게 막 돈을 막 펑펑 막 물 쓰듯이 쓰지 않아요. 그럴 돈도 없고요. 나는 그냥 별로 기억되고 싶지 않아.
그냥 나는 나답게 살다가 죽을 거야. 그래도 굳이 내 지인들이 날 기억한다면, 하, 진짜 이혜림 인생은 마탱이 가게 살았지. 그런 얘기 듣고 싶어. 마탱이 가게 살았지 이런 거. 지금 당장 너무 갖고 싶은 거. 지금 당장 너무 갖고 싶은 거 물건이지. 물건은 좀 목걸이가 갖고 싶어. 목걸이도 막 비싼 거 이런 걸 갖고 싶은 게 아니고 데일리로 항상 착용하고 싶은 목걸이가 갖고 싶어. 그리고 드라이룸, 애견 드라이룸 <laughs> 그런 거 갖고 싶어. 그리고 갖고 싶은 거 있었는데. 아, 컴퓨터. 컴퓨터도 갖고 싶어. 민트초코, 호불호, 민트초코. 나는 차가운 걸 싫어해. 나는 진짜 여러분 알지? 나는 진짜 차가운 음식을 싫어하는데 나는 베스킨라빈스에 가면은 뭐 자주 가지도 않아. 가면은 유일하게 먹는 게 민트초코. 근데 제일 듣기 싫은 말. 제일 듣기 싫은 말? 그러니까 사실 듣기 싫은 말은 그냥 안 듣고 살아가지고. 그런데 좀 뭔가 내 직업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이 좀 싫어. 그러니까 유튜브, 아, 나도 유튜브나 할까? 뭐, 아, 나도 붙임머리나 할걸. 막 이러고 있잖아. 근데 뭐 본인들이 해보면 알겠지. 유튜브를 만만의 콩떡으로 보면 안 되겠구나. 그리고 듣기 싫은 말이 그런 거 있어. 내가 힘든 걸 말했는데, 이거 내가 항상 말해. 힘든 걸 말했는데, 야, 너만 힘들어? 다 힘들어. 이런 거 있잖아. 그거 몰라? 그리고 내 힘듦을 왜 네가 판단을 하는데? 어?
니네들이 뭔데 나를 판단을 해.
내가 이만큼 힘든지 저만큼 힘든지, 내가 그 사람보다 힘든지, 그 사람보다 덜 힘든지 네가 어떻게 알아? 함부로 말하지 마. 요즘 근황. 요즘 근황은 머리를 했고요. 머리는 요렇게 집에서 고정하고 있어요. 머리를 했고 방송을 하고 있고 제가 퇴직을 했어요. 스트레스 해소법. 저는 스트레스를 좀 자거나 그냥 계속 자거나 좀 네일 아트? 혼자서 하는 거, 혼자 네일 아트 하면은 있잖아. 존나 빡쳐요, 진짜. 아니, 네일 아트 하면은 진짜 하는 내내 한 6시간, 8시간 동안 계속 빡쳐 있는데 뭔가 그런 걸 좀 해냈을 때 스트레스가 풀려. 죽을 때 유언으로 남기고 싶은 말. 평화롭게 살자. Inner peace. Inner peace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평화롭게 살자. 얘들아 다 평화롭게 살자. 퀴어 쪽이나 그런 부분에서도 좀 평화롭게들 좀 삽시다. 저희가 그렇게 막 뭐 피해를 끼치는 건 아니잖아요. 묘비명. 묘비명. 지존 섹시 퀸카 릴리보스. 이곳에서 잠을 자다. I'll be back.
마지막 한마디. 재밌어. 이게 큐엔에이 대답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이렇게 또 하다 보니까 또 이런저런 얘기를 또 하게 되네. 더 많은 질문이나 선 넘는 질문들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고, 신박한 댓글에는 내가 뭘 해주겠어. 해줄 수 있는 건 없고, 다음에 또 영상 찍어가지고 또 올릴게, 얘들아. 그리고 너네 내가 이거 다 그래프로 보고 있는데 구독을 안 하고 보는 애들이 왜 이렇게 많니? 구독 좀 했으면 좋겠어. 내가 곧 있으면 1만이잖니? 1만이면 내가 기분이 좋을 것 같아. 좀 눌러줘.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고, 생방송은 늦게 해. 11시 반에서 12시. 그리고 나는 뷰티 유튜버야. 안녕. 꿈에서 그렇게 엄마가 많이 나왔어. 내가 요즘 엄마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요즘이 아니고 항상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 꿈에서 엄마가 나오면 엄마랑 그렇게 싸우는 거야. 소리 지르고. 근데 그래도 엄마한테 꿈에서 나와줘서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 내가 꿈에서 엄마를 만났는데 솔직히 좋지, 좋았어. 근데 꿈에서 엄마가 나왔다는 건 그건 꿈이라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엄마를 따라서 가고 있었는데 엄마한테 엄마 근데 이거 꿈이잖아 이랬어. 엄마가 그러니까 꿈에서 깨야지 이러고 나서 내가 딱 깼어.